수행으로 닦은 번뇌를 알아차리는 지혜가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될까요? 일상에서 번뇌를 알아차리는 게 한계에 있는 것 같아서요. 사실 이게 일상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번뇌와 또는 수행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번뇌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. 결국은 괴로움의 원인들은 똑같습니다. 이게 탐진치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고 다섯 가지 장애가 우리를 괴롭히는 겁니다. 그게 수행을 할 때든 또 일상에서 생활할 때든 똑같습니다. 이게. 근데 우리가 명상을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이걸 우리 마음을 깨어나게 만들고 우리 마음을 평화롭게 만드는 겁니다. 마음챙김이 강해지죠. 또 마음이 좀 더 평화로워지죠. 그러다 보면 이제 일상에서도 보면 꾸준하게 명상을 하다 보면 일상에서 이런저런 번뇌들 버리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, 이게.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평소에 우리가 100일 명상하듯이 아침 저녁으로 정도만 명상을 해도 꾸준하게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훨씬 적어집니다. 아주 대단한 명상의 발전 없다 하더라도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명상을 통해서 내 마음이 좀 더 평화로워지고 좀 더 깨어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이제 내가 꾸준하게 명상을 하다 보면 평소에 마음챙김이 강해지기 때문에 내 마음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고 또 그런 번뇌들 봤을 때 좀 더 쉽게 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이제 그렇게 하면 그게 일상에서 수행을 하는 거죠, 이게. 그러니까 명상을 하는 게 일상의 어떤 번뇌를 알아차리고 버리는데도 도움이 되죠.